얼굴을 보면 더 행복합니다.
아멘.
일주일에 한 번 보지만 다시 볼 때마다 왜 이렇게 귀한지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주여. 아멘.
오늘 본문에 봤더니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일 절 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성경 내용을 보면은 계속 긍정의 언어가 나옵니다.
아멘.
이 긍정의 언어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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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는 언어가 나오는데 다윗은 지금 상황은 그게 아니거든요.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살인자였을 때 그 다윗은 그 아들의 죄를 긍휼로 덮어주고 그를 살려주고 싶은 마음으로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가 어디에 피해 있으며 그가 지금 무엇을 하는지도 다 알고 있지만 그 아비 되는 다윗은 그 아들을 용서하고 싶은 마음으로
아멘.
아멘.
가족 간의 살인을 덮어두고 있는데 이 아들은 쿠데타를 일으키고 지금 말하면 궁정으로 쳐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도망가면서 하는 말이에요. 그는 왕관도 쓰지 못하고 옷도 입지 못하고 신을 신지도 못하고 급하게 도망가주는데 힘이 없어서 도망가주는 게 아니고요. 자기 군대가 자기 아들을 쿠데타 일으킨 아들을 죽일까봐 그 아들을 살리고 싶어서 다윗의 아버지 그는 피해주는 거고 도망가주는 거거든요. 우리의 아버지라는 분들이, 내 어머니라는 분들이 항상 우리를 그렇게 키워오지 않았습니까?
아멘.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고 알지 못하지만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항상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차라리 손해보고 내가 차라리 눈물을 흘릴지라도 내 자식에게는 그러한 것을 물려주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데 그런 긴박함 속에서 도망가면서 하는 소리가 그렇습니다. 이 절, 그가 나를 풀밭 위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이런 고백 쉬운 게 아닙니다. 우리 입에서는 뭐라고 나오죠? 저주가 나오고 쌍욕이 나오고. 왜요? 너 살인자인데 내가 살려주고, 너 살인자인데 내가 용서해주고, 너 살인자인데 내가 군대 보내서 잡아오지 않고, 그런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건방지게 네가 쿠데타를 일으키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다 쏟아져 나오는 것이 인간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하나님을 믿는 게 무엇인가 라고 정했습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절박한 상황에도 그의 입술에서는 긍정이 나옵니다.
아멘.
다윗은요, 인생이 참으로 힘든 삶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선지자가 와서 기름을 붓고 왕을 삼았는데 그가 가는 곳이 사울 왕의 사위로 갑니다. 그리고 큰 부인을 뺏기고 둘째 부인도 뺏기고, 그리고 그 장인은 그 다윗을 죽이려고 십삼 년을 군대를 끌고 다니고, 그 공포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잠을 마음대로 못 자는 거죠. 왜요? 사울 왕이 어떤 사람이에요? 키가요, 보통 사람 어깨 하나가 더 있고요. 그리고 왕권을 갖고 있고 군대를 갖고 있어요. 그자가 늘 정보를 파악해서 추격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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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 광야에서 수없이 도망다니면서 하루 한날을 편히 잤겠냐고. 우리 입에서는 그 장인 사울 왕을 향하여 쌍욕이 나오고 우리 입에서는 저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내가 한 것이 있다면 골리앗을 내가 쓰러뜨려 당신에게 나라를 세워준 것밖에 더 있습니까? 그러면서 저주할 수 있지만 그는 말합니다. 삼 절, 사 절, 사 절 봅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그러한 절박함 속에서도 주께서 나를 안위하십니다. 주께서 나를 지키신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아멘. 아멘.
여러분이 다윗의 입장이 아니고 그의 십분의 일만 툭 쳐도 나오는 것이 주여 사랑합니다. 이래야 돼요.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을 진정 참으로 아름답게 멋있게 믿는 하나님을 믿는 자의 멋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근데 우리는 작은 거 하나도 못 이겨내고 요동하는 모습을 봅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 가지 병이 걸립니다. 육체의 질병이 있고요, 마음의 병이 있고요, 영적인 병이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마음의 병과 영적인 병이 있는데, 마음의 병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병을 마음의 병이라고 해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 부산물의 파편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지 못하면은 굴절돼서 치료하기가 어려워요. 다윗은 그 많은 고통을 당하고 그 많은 억울함을 당해도 그는 하나님을 믿는 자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다는 거죠.
아멘.
그리함으로 그에게는 기적의 통일왕의 왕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꿈을 꾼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형들에게 철저하게 파괴되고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하고 노예로 팔리는 위기에 처하고, 그는 결국에 감옥이라는 곳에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의 입술은 항상 절제하고 그의 입술은 항상 침묵하여 그의 입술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 결과 어떻게 됐죠? 그는 국무총리가 됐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의 병을 다스렸다는 거예요.
아멘.
한 성을 빼앗는 것은요, 내 마음을 다스릴 때 한 성을 빼앗는 거예요.
아멘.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한 성을 빼앗는 것보다 더 위대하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증거하고 있거든요.
아멘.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분노하는 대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그들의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면 마음의 병에 굴절시켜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도 이루어지지 않아. 그래서 우리 나누리 공동체 여러분은 마음의 굴절을 바로 펴십시오.
아멘.
굳은 것이 있으면 바로 펴십시오.
아멘.
그리고 지금 펴는 중이라면 후딱 펴십시오.
아멘.
그것이 기적을 맛보는 지름길이에요.
아멘.
기적은 아무에게 오는 게 아니고 희소성이라고 했어요. 마음의 병과 영적인 병. 또 영적인 병은 뭐죠? 내가 밧세바를 범하여 죄를 지을 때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들었을 때 다윗이 회개합니다.
아멘.
그 회개를 하면서 뭐라 그래요? 봅시다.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내가 회개하면 그 하나님은 나를 긍휼로 덧입혀서 나를 용서할 것을 인정하는 거죠.
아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나는 이제 죄인입니다. 내가 자살을 할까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항상 지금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하나님을 존귀하게 높이고 긍정의 언어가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술을 보면은 긍정의 입술을 나온다면 그는 다윗처럼 영적인 멘토의 반열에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그 입에서 항상 부정이 쏟아져 나온다면 그는 아직도 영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서 너를 보호하여 내가 너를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라.
아멘.
다윗을 예비한 곳에 이르게 했습니다.
아멘.
어떻게 해요? 보호해서.
아멘.
사자가 먼저 앞에 가서.
아멘.
요셉을 어떻게 국무총리가 돼요? 보호하사.
아멘.
사자를 앞에 보내서.
아멘.
에스더를 어떻게 보호해요? 사자를 앞에 보내서.
아멘.
예비해서 그를 왕위에 올려놓습니다.
아멘.
삼촌 모르드개를 보호해서
아멘.
그를 하나님이 감춰놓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국무총리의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아멘.
출애굽한 노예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보호하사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고 그래서 그들에게 가나안 품깃을 예비해 놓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앞에도 그 하나님은 지금도 너는 알지 못하지만 나는 너를 통하여 기적을 일으켜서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는 너의 입술을 통하여 그 고백을 받기를 원한다고 우리를 시선을 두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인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인지하지 못하면 그는 하나님을 아직 다 모르는 거죠. 진정한 하나님을 인지를, 하나님의 섭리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면해봐야 된다는 거죠. 꿈을 통하여 대면할지어다.
아멘.
환상을 통하여 대면할지어다.
아멘.
감화 감동을 통하여 대면할지어다.
아멘.
그럴 때 그 위대한 하나님이 나에게 속삭여주고 언약하심을 내가 기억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그는 항상 굳어 있는 게 아니고 펴 있습니다.
아멘.
마음의 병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마음을 치유하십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은 오늘 이렇게 합시다. 일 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멘.
어떠한 환난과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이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 절 합시다. 그가 나를 풀밭 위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이렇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 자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두는 이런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터져나올 줄 믿습니다.
아멘.
욥이라는 사람은 욥기에서 철저하게 부도가 나고 강도를 당하고 자식이 죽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런 꼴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안 믿겠다고 하는 것이 이 세상 사람들의 언어지만 욥은 반대로 하나님이 심히 보기 좋았더라.
아멘.
그 입술에 고백을 합니다.
아멘.
좋았더라를 토브라 그래요. 토브. 심히 보기 좋았다는 힘내 토브, 이렇게 앞에 힘내가 또 붙어요. 여러분은 토브 소리만 들어도 되는데 우리 하나님은 힘내 토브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보기 좋았더라 하나님 이렇게 해도 되지만 심히 보기 좋았더라. 욥이 심히 보기 좋았더라. 모세가 심히 보기 좋았더라. 요셉이 심히 보기 좋았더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심히 보기 좋았더라 하는 사람 앞에 기적을 감춰놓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내 마음을 다스려야 돼요.
어떤 요동에도 우리가 입술을 침묵해야 되고요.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내 마음을 다스리는 긍정의 언어가 나와야 돼요.
아멘. 주여.
아버지 걱정 마. 어머니 걱정 마. 왜? 뭐, 뭐, 뭐 좋은 일 있냐? 아, 걱정하지 마. 우리 하나님 있잖아.
주여.
아멘.
자식이 이 정도 얘기해야 돼.
아멘.
그러면 부모가 네가 나보다 낫구나. 이렇게 이게 아버지 어머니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럴 때 아버지 어머니가 너 신앙생활 참 잘했구나 이런 마음 들어야지. 내가 한숨 쉬겠는데 엄마 아빠가 한숨 쉬었을 때 아들이 그런 얘기가 반대로 하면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지 말라 했잖아. 예수 믿고 뭐 잘 되는 거 있어?
주여.
이거는 보기 좋았다가 아니고 심령이 굳어있는 거예요. 절대 기적이 없어요. 심령을 펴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힘겨운 삶일지라도 그 천사가 앞에 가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 환경이 요셉만큼 긴박한 게 아니고요. 우리는 그 환경이 홍해 앞에 서 있는 백성처럼 긴박한 게 아니에요. 그 긴박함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이 자기의 민족이 다 멸망당하는 긴박함이 아닌 우리의 문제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주여.
아무것도 아니야.
주여.
한숨 자고 나서 머리 털면은 목욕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문제를 가지고 죽일 것처럼 평생 원수가 돼. 저는 어제 어떤 통화를 하나 했는데 여자분인데 전도사인데 교회를 잘 다니고 있답니다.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참 어쩌면 이스라엘 목사와 똑같은 비슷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렇게 자상하고 자기를 잘 인도해 주더래. 근데 자기를 교회에 다니게 했던 처음 인도한 사람은 맨날 돈 뺏어가고
주여.
그래서 어느 날 아는 거야. 이건 아니다. 그래서 모든 연락 끊고 다 잠적해버렸대. 그러면서 목사님 고마웠다고. 목사님은 자기를 욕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들리는 얘기를 자기를 대단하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용기 내서 전화했다고. 울면서 전화하더라고요. 저 예수 잘 믿고 있다고. 예수 떠나지 않을 거라고.
아멘.
아멘.
그런 예수를 내가 왜 떠나냐고.
아멘.
비록 나를 인도하는 자는 잘못됐을지라도 하나님은 위대하다.
아멘.
아멘.
와, 그가 그런 고백을 한다는 것이 전도사 신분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이 눈물 나더라고요. 저는 어제 막 눈물이 핑 도는데 당신은 대단하다.
주여.
승리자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우리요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아멘.
내가 전도한 사람 내가 실족하게 할 수 있어요.
아버지.
그자 교통비 없으면 내가 말없이 주는 게 나요.
주여.
그가 응? 이럴 때 이럴 때 보이지 않게 내가 떡 하나 더 주고 고기 하나 더 주고 안 그래? 밥 먹을 때도 뭐 하나 더 아름다운 거 있으면 줄라고 하는 게 내 마음이야. 내 인도자의 마음.
아멘.
왜 저 사람은 많이 주고 나는 조금 주냐고 하면 인도자가 인도자요?
주여.
예를 든 거지만 작은 거 하나도 그들은 예민하게 봅니다. 먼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멘.
다윗은 어린 나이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기름 부음을 받고 골리앗을 죽일 때 그 맷돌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음을 깨닫고 자기가 음악을 켤 때 귀신이 떠나가는 것을 보고 내 속에는 하나님 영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는 모든 환경을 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체험의 종교라겠어요.
아멘.
기독교는.
아멘.
체험해야만 내가 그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아멘. 아멘.
체험한 사람은 더 높은 경지에 올라가고 아직 체험하지 못했다면 그 체험을 사모해야 돼요.
아멘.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삼십 년 전에도 안 돼요. 하나님은 단 하루를 가도 일 년 가도 십 년을 가도 하나님이 심히 보기 좋았더라. 반석에 딱 올라오면 순간 갖다 부어줘.
아멘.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몰랐습니다. 요셉도 국무총리 될 걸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감춰놓고 준비하고 기다리십니다.
아멘.
당사자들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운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과 나는 우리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심히 보기 좋았더라 인정하면은 그 기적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멘.
작은 표징 하나를 행복하십시오.
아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이 표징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이 표징이 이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어떡하죠? 어디로 가야 물을 먹어? 아, 어디로 가야 꿀을 따? 아니 꿀이 없는데 뭐 꿀이 있다 그려. 아, 벌이 없는데 어떻게 양봉이 있다 그려. 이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아직도 미숙한 사람입니다. 보이지 아니한 실상을 그리고 나가십시오.
아멘.
복음, 복음. 우리가 지금 말씀 듣는 걸 복음이라고 해요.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만이 구원자이다.
아멘.
이걸 깨닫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다스린다.
아멘.
하나님만이 나를 다스린다. 하나님만이 세상을 통치한다. 이게 복음이에요.
아멘.
그러면 그 복음을 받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세상을 살아야 돼? 희망의 빛이 없는 곳에 희망의 빛을 발견한 자가 하나님을 믿는 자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하나님은 나보다 앞장서서 가서 일하실 것을 바라보는 것이 믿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삶의 앞뒤 길에 나를 호위하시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고 있음을 고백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고요.
아멘.
이사야 사십오 장 이렇게 됐습니다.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새벽장을 꺾으리라.
아멘. 아멘. 꺾으며.
아멘.
아멘.
천사를 먼저 앞에 보내서 평탄케 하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아멘.
명분이 뭐냐고요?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싶어.
아멘.
네가 나를 참으로 한다면 내 천사들에게 명령해라.
아멘.
나의 천사들은 내 앞길을 평탄케 할지어다.
아멘.
내 천사들은 그 앞에 강계를 부르는 사단의 궤계를 파쇄시킬지어다.
아멘.
이렇게 하기만 하면은 네 입술의 선포가 내 천사가 움직인다.
아멘.
이것을 깨닫는 자들이 복음의 진수를 아는 거죠.
아멘.
그렇습니다. 말씀 속에서 이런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이 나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것이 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이렇게 고백해야 된다. 나는 주의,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작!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아주 위대한 고백이에요.
아멘.
그 주님이, 그 놀라운 성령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길을 평탄케 하고 내 앞길에 사단의 궤계를 파쇄시켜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야곱이 갈 때 에서가 죽이려고 나오지만 그 에서의 마음 심령을 움직이는 것이 천사가 가서 마하나임의 군대의 천사가 가서 얼마나 겁을 주었으면 그가 벌벌벌 떨어요.
아멘.
내가 너를 지키러 왔노라.
아멘.
반대로 말하잖아. 죽이러 온 게 아니고 뭐야? 지키러 왔노라.
아멘.
야곱에게는 뭐라 그래요? 어? 야곱 삼촌 누구야? 라반에게는 도무지 상관하지 말라.
아멘.
와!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서 우리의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에게 절망이 안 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 뒤에는 하나님의 속성이 숨어 있습니다.
아멘.
그 절망 뒤에 내 입술을 보고 싶어하는 거예요.
아멘.
사탄은 보십시오. 저봐요. 한번 건드렸더니 저 입술을, 그런데도 복을 주시려고 하십니까? 이게 참소하는 게 사단이에요. 보았느냐? 네가 아무리 건드려도 저 입술을 보았느냐? 내가 그래서 그를 축복할 수밖에 없도다.
아멘.
깨갱깽깽깽.
아멘.
사단이 그래요. 깨갱깽깽깽.
아멘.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입술을 사탄도 알지만 천사도 알아요.
아멘.
사탄이 우리를 건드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야만 건드려. 그래? 몸은 건들지 말라. 그래? 생명은 건들지 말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 그 사람을 통해서 요동한다고? 그래 봐라. 저들이 다 포기할 거라고? 아나 콩떡이다 이놈아.
우리 하나님 그런 소리가 나와야지. 썩 물러가라!
아멘.
사탄에게 이 정도는 우리 하나님. 내가 인정했지 않느냐 임마. 네가 아무리 건드려봐. 건드렸어?
아멘.
일 년을 건드렸느냐? 쳐봐라. 지금도 저는 자기의 길을 가지 않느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다윗의 생애를 묵상해봐야 됩니다. 서두에 말했듯이 그는 십삼 년 세월을 도망자 신세였고 아들 다 쿠데타를 일으키다 죽은 다 그런 속에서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 봅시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있는 젊은 시절이나 우리가 예수 믿다가 노년의 시절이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가 천국에 가야 될 마지막 순간이라도 나의 영원한 주인이 나를 아니하리라.
아멘.
이 정도 고백이 나옵니다. 내 앞에 문제는 다 다르다겠어요. 그 문제의 기도 제목도 다 달라요. 그러나 항상 하나님은 그 오십 년 이상의 불임의 여자 사라를 임신시켜서 이삭을 보냈고, 할렐루야!
아멘.
리브가도 이십 년 이상을 불임이지만 하나님의 치료하신 놀라운 능력을 보여줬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자식 앞에 몇 년을 울었습니까? 여러분 기도 제목 때문에 몇 년을 울었습니까? 하나님은 이루어내십니다.
아멘.
인간의 생각은 안 되지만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결정에 사탄과 결판합니다. 가위바위보. 사탄이 뭐라 그래요? 나는 주먹을 내리라. 우빈이하고 나 가위바위하고 난 한 번도 못 이겨. 손주하고. 나는 끝까지 그것만 내니까. 그냥 쟤는 끝까지 나 이기는 것만 내. 그런데 마지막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이 너 주먹 내느냐? 나는 버듬하는 손으로 펴리라.
아멘.
가위바위보 해도 하나님은 결국은 마지막은 기적은 하나님 손에 있죠.
아멘.
네가 아무리 주먹으로 때리고 욕을 하고 정죄할지라도 내 손이 펴지는 순간 너의 주먹은 내가 이겼노라.
아멘.
기적은 내 마음을 다스릴 때 일어납니다.
아멘.
내 입술을 다스릴 때 일어납니다.
아멘.
세상 사람과 똑같이 굳은 마음으로 정죄하지 마십시오.
아멘.
세상 사람과 똑같이 이 정죄하는 마음을 꺾어버리지 못하면은 그는 기적이 없습니다. 그건 마음의 병을 치료하지 못 받은 자. 온전한 그릇이 될 때 하나님 그것에 담아주듯이 그릇이 굳어졌는데 무엇을 담아주겠습니까? 열 번을 스무 번을 배신당해도 사랑하십시오.
아멘.
저는 정리합니다.
다윗은 모든 삶의 여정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었지만 결국 그는 승리자였습니다.
아멘.
왜요? 그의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이 견인했으니까.
아멘.
또한 다윗은 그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께 의지했으니까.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중요한 거, 잘못된 신앙관인지 잘된 신앙관인지를 한번 점검하십시오. 이게 봅시다. 내가 이 길로 가면은 푸른 풀밭이 나오는 거 맞죠? 라고 묻고 있다면 그는 잘못된 신앙이에요. 내가 이 길 가면 잘 가는 거죠? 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거. 이 길 가면 기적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영적 반열에 올라온 사람 묻지를 않아요. 왜요? 당연히 하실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아멘.
그러니까 자꾸 앞에다 물음표를 던진다는 것은 아직도 영적 미성숙이에요. 물음표가 아니고 뭐라고요? 느낌표. 할렐루야!
아멘.
분명 풀밭 위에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리라.
아멘.
그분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내 생명을 어머니 모태에서 형질을 만들어서 스물세 쌍의 염색체 중에서 나를 어느 쪽에 가장 잘하는 달란트를 주고 세상에 보냈다는 것.
아멘.
그래서 그 달란트가 뭐냐 이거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달란트가 뭐예요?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가 뭐예요? 각자 하나님은 하나씩을 줬는데 그 달란트 속에 기름을 부으시면은 다윗 왕이 되고 요셉이 되고 에스더가 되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호수아는 자기가 지도자 될 줄 몰랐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향하여 말합니다. 내 시종 여호수아에게 기름을 부어라.
아멘.
그도 깜짝 놀래 모세도 하나님의 이 여호수아를 보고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충격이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보지 않는 것 같고 관심 없는 것 같지만 우리의 중심을 감찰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도 말합니다. 아무개 아무개야, 심히 보기 좋았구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